황제라고 이름을 붙이신 건 아마 감독님이 제 음악회를 처음 오신 게 아마 이천십삼 년 어, 초반에 서울, 서울시립교향악단이랑 녹음과 연주를 같이 했을 때 처음 보셨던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름이 황제가 된 것 같고, 또, 음, 출연을 결심, 그러니까 전, 저는, 어, 진짜 연기를 할 생각이 없, 없었, 없어요. 저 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, 전 연기를 할 줄도, 할 줄도 모르고 <laughs> 그냥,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따라 했던 게 전부고, 뭐 여기부터 저기까지 걸, 걸어보라든지 뭐 돌아보든지, 어, 그리고 저의 연주, 어쨌든 저는 피아니스트니까 전 본업은 영화하는, 영화하는 사람이 아니고 본업 피아니스트니까 연주 활동에 일단 제재가 되지 않고 또, 또 연습 시간에 또 제약을 받지 않으며, 어, 그 외의 시간에 이제 그러니까 정말 배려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.
너무 단호하게.
저희 본업에 배려를 너무 많이 해주시고, 또 음악 같은 경우도 지금 연주한 곡들이 녹음으로 지금 음반이 발매된 것들도 많은데, 지금 여기서 연주한 거는 사실 진짜 거의 원테이크가 되게 많아요. 한 번에 끝난 것들도 되게 많고, 근데 오히려 그래서 좀 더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어, 근데 사실 저는 시나리오도 안 보여주시고, 어, <laughs> 굉장히, 어, 오늘 보고 좀 놀란, 놀란 부분도 되게 많습니다. 네. 근데 검-, 원래 감-, 워낙 감독님 스타일은 잘 알고 있고요. 어, 예를 들어 영화를 볼 때 조금, 어, 기분이 좋아지고 싶고 웃고 싶고, 어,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이 영화가 맞지 않을 수도 있겠죠. 하지만, 하지만 보이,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 들리는 것 다가 아닐 수도 있고, 어, 어떤 분들한테는 정말 이런 메시지가 도움, 도움이 될 수도 있고, 또 그 수가 문제가 아니라 한 명이라도 어떤, 어, 느낌을 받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히 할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리고.